이거 순간이동했다.
어? <laughs> 자기소개 준비하려고 했는데 내가 잠깐 말해볼게.
어.
저의 자립 이야기로 다큐멘터리를 찍고 있는 신진 감독입니다.
어.
치유 과정 중에 그림을 그리게 되면서 CNC와 레이저를 이용해서 그림과 조명을 같이 제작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커스텀 조명을 하고 있고, 제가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있다고 생각했던 이태원에서 이렇게 첫 시작을 하게 되어서 이 기회를 통해서 취지에 맞게 앞으로도 더욱 잘, 뭐라고 해?
좋은 기회로 삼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은 기회로 삼아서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편하게 해, 그냥 뭐 그렇게 너무 외운 거 막 생각하려 그러지 말고.
나는 말 시키면 자꾸 외운 것처럼 말하게 돼.
그냥 이따 상황 봐서 뭐 편하게 얘기하면 되지.
안녕하세요. 탐닉가들입니다. 제가 요즘에 용산구청에서 진행하는 공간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갑자기 바빠졌어요. 제비님이 하는 사인과 제 그림들을 접목해서 전시하려고 하는데요. 돈 없이 사업을 시작하려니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헬멧 놓고 갈 거야?
놓고 가자. 여기 길 건너야 여기.
업종이 뭐야? 제조? 소품샵 제조? 제조? 소품샵 제조? 뭐라고 해야 돼? 쇼룸 제조,
제주하고 쉼표 도소매.
볼펜이 안 나와.
저쪽에서.
신용보증재단 가서 창업 컨설팅을 받고 왔어요. 온라인으로 교육도 이수해야 하고, 부동산도 계약해야 하고, 사업자 등록증도 내고, 계획서 작성해서 모든 서류를 제출하면 대출을 해준다고 하네요.
담당담당하게 다 먹어. 그런 거 같지 않아? 막 사람들에게 팔 길이 안 달 때, 뭐 주술라 그럴 때, 에 하고 있으면 막 다 오지 않아?
제가 이해한 바로는 그렇습니다.
왜 뜨거워? 무섭다. 오빠는 나 믿어?
뭘 새롭게 시작한다는 게 이제는 마냥 신나지 않고 심란합니다. 첫 사업자에다가 첫 매뉴얼에다가 첫 사랑까지. <laughs> 모든 게 어린이네요. 정신없는 와중에 일부러 다닐 때 틈틈이 매뉴얼로 연습하며 다니고 있어요. 머릿속이 복잡해버리니까 오히려 시동 안 꺼먹는 것 같아요. 운전에 너무 몰입하면 온몸이 굳어서 오히려 잘 안 되는데 바쁘게 돌아다니는 김에 연습하니까 금세 자연스러워졌어요. 저희가 오픈할 곳에서 전시, 공연, 파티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해볼 생각이라서 그동안 바쁘다고 안 왔던 전시를 보러 왔어요. 백남준 선생님의 작품이 입구에 설치되어 있는 곳에서 어리버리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라죠?
모든 전시가 무료여서 한낮에 산책 겸 와서 둘러보고 햇살 받으며 건물을 감상하기 좋은 곳이네요. 사실 잘못 찾아갔는데 무료 전시여서 둘러본 거였고요. 시간이 늦어서 서울시립 북서울미술관으로 급히 넘어왔습니다.
노원 먹자골목에서 뭐 먹을까?
어,
<laughs> 노원역 뒤에 거기.
아, 그래. <laughs> 이렇게 사람들이 없다고?
일요일에 오후여서인지 한가하게 입장이 되었어요.
전시장에?
빛과 색의 관계에 주목하는 스코틀랜드 예술가 데이비드 배첼러의
사람들
아,
7m가 넘는 높이의 작품이 입구에 있었는데요.
뭔가 재질을 좀 조금씩 다른 걸 썼네.
색을 입힌 라이트박스를 소재로 도시의 빛을 표현했다고 해요.
그리고 아크릴식 종이 색깔 먹어.
재빈님과 제가 제작 중인 작업물들과 같은 재료들이라서 흥미롭게 들어섰네요.
그 종이 봐봐.
요즘 저희의 모습이에요. 뭔가 분주한 듯 하면서도 느릿느릿하게, 느릿느릿하면서도 마음은 자꾸만 바빠지는
무슨 사람? 하나님 얘기 나오네.
어?
<laughs> 빛을 하나님의 창조.
심란하고 신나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
네, 저 다음 바이크는 뭘로 바꿀까요?